위드라이프 스마트 이십칠 인치 모니터 삼탠바이미 무빙 라이프 세트 구글 화이트 에디션 이동식 티비입니다. 에프에이치디 해상도를 갖춘 이십칠 인치 스마트 모니터로 선명한 화질과 넓은 화면을 제공합니다. 이동식 스탠드가 포함되어 있어 공간에 맞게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으며 다양한 환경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글TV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유튜브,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무빙 라이프 세트 구성으로 이동과 조작이 간편하며 미니멀한 화이트 에디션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 사용자들은 깔끔한 디자인과 편리한 이동성에 만족하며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이라 예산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동이 자유롭고 다양한 콘텐츠를 간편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와이드뷰 HD 화이트 에디션 스마트 TV 스탠바이미 브이원 이동식 거치대 세트입니다. 팔십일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HD 해상도를 갖춘 스마트 티비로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구글TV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음성 명령을 통한 편리한 조작이 가능하며 유에스비 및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를 지원해 다양한 외부 기기와 연결할 수 있다. 스탠드가 포함된 이동식 거치대와 함께 제공되어 침실, 거실, 주방 등 원하는 공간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다. 모던한 화이트 컬러와 심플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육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해 부드러운 화면 전환이 가능하다. 사용자들은 깔끔한 디자인과 스마트 기능의 편리함에 만족하며 특히 이동식 거치대가 실용적이라는 평가를 남기고 있다. 다만 HD 해상도이므로 고해상도를 원하는 사용자라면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동이 편리한 스마트 티비를 찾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다. 무빙큐빅스 스마트 삼탠바이미 SET 이동식 TV 거치대 스탠바이미입니다. 이십칠 인치 화면과 안드로이드 십일 운영체제를 갖춘 스마트 티비로 다양한 앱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거치대가 포함되어 있어 공간 제약 없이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고해상도의 선명한 화면과 빠른 응답 속도를 제공하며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등 다양한 스트리밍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심플한 디자인의 블랙 스탠드와 조화를 이루어 인테리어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동이 편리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었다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으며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다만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이라 구매 시 예산을 고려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스마트한 기능을 갖춘 티비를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브이 삼십이 인치 팔십일 센티미터 HD 스마트 구글TV 화이트 삼탠바이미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삼십이 인치 크기의 HD 해상도를 지원하는 스마트 티비로 엘지 디스플레이 패널이 적용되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구글 티비 운영체제가 탑재되어 있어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구글 플레이 등의 다양한 오티티 콘텐츠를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삼탠바이미 스탠드형 TV 거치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와 잘 어울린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이동식 거치대가 있어 필요할 때마다 쉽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면서 스마트 티비 기능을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엘지전자 에프에이치디 엘이디 스탠바이미 고 티비입니다. 이 제품은 이십칠 인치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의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스마트 티비로 휴대가 가능한 스탠바이미 고 모델입니다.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전원 연결 없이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으며 터치스크린 지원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에이치디알 티비 기능이 적용되어 보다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용자의 리뷰를 보면 이동이 편리하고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터치 조작이 직관적이며 화면이 선명해서 영상 시청이 쾌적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공간 제약 없이 스마트 티비를 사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